남도형의 BLUECLUB. 빛의 가호! 반가워. 나 마둘레! 아니고 마들렌이야. 이게 얼마만인가. 재작년 10월 남도형의 블루클럽엔 쿠키런 킹덤 최초의 광고 방송이 들어왔었지. 흑마들렌의 가호. 흑마들렌의 가호로 1차 떡상을 했던 마들렌, 그리고 격분한 도서관의 망토였나? 공속시대가 오면서 마들렌이 함께 떡상을 했었지. 그리고 이제 언 101개의 쿠키가 등장하며 퀸 아망이란 친구까지 등장했고, 1세대 쿠키들은 더 이상 전방에 설 수 없는 것인가. 그런 안타까운 마음을 갖던 그 시간! 나타났던 공지. 아! 드디어 나에게도 마법 사탕이 왔다! <laughs> 마들맛 쿠키에 마법 사탕을 추가했습니다. 빛의 힘을 받아 스킬에 추가 피해를 준다. 스킬 사용 후 일정 공격 횟수마다 빛의 힘을 방출하여 더 큰 피해를 주며 추가로 최대 체력 되게 많이 줬다 뭘. 기존 공격력의 기존 대비 45% 증가! 방어력도 5% 증가! 체력은 14% 증가! 마탕 추가요! 거기에 더해서 이것이 무엇인가? 크랩나이츠 졸업생 대표 마들렌. 그래서 쿠키를 초월해보겠다. 드디어 간다.
시작된 이상 물러서지 않는다.
시작된 이상 물러서지 않는다. 드디어 이 시간을 얼마나 기다렸던가. 쿠키를 초월해볼까? 야, 없네. 초월 영혼석이 부족하구나. 이날을 위해 아껴둔 게 됐군. 본의 아니게. 이건가? 자, 가자! 오랜만이군. 나 마들렌 초월을 하기 위해 나타났다. 빛의 가호 20개 더 갑시다. 오케이! 1차 초월 가자! 첫 번째 초월 역사적인 순간을 만끽해보자! 우와!
밤을 새가며 노력하지 않아도 충분하지.
밤을 새가며 노력하지 않아도 충분하지. 두 번째 쿠키 초월 60개. 아, 이렇게 되는군. 다 씁시다. 이날을 위해 모아놨다. 계속 받자. 초월 가겠습니다.
이 검이 우리를 승리로 이끌지니.
이 검이 우리를 쿠키 초월로 이끌지니. 초월의 가호!
내가 바로 빛이 선택한 기사다. <laughs>
최대 등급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레벨업도 max!
아하, 다른 포즈를 원하나 보군.
스킬도 max! 이게 끝이 아니지. 나 마탕을 하지도 않았었어. 할 필요가 없었지. 마들렌이 마탕이 안 나왔으니까 굳이 내가 하고 싶지가 않았거든. 하지만 이제는 다르다. 전용 재료. 이거 상점에 살 수 있나? 생산할까? 마들렌 오케이, 위풍당당 마들렌! 아, 야, 가속권이 몇 개 있는 거냐 나 지금? 681개? <laughs> 다 쓰자.
안녕 블루베리. 오케이, 이 정도면 20개 된 것 같죠? 마법 사탕까지 완벽하게 만들어보지. 와우. 빛의 힘! 제작 성공. <laughs> 아, 요 화면을 보게 되네. 마탕 플러스 몇 가지가? 30강까지 있다고? 어우, 야, 이거는 좀 세다. 아, 10강 하면 추가 능력 있어. 갑시다. 오케이. 10강. 그럼 계속 쏴. 다 써, 다 써. 젤리 빈이 없네. 그냥 이거 나중에 합시다. 젤리 빈에 추가금을 쓰는 건 좀 그렇죠. 아, 이건 천재인데? 패키지를 사라고? 아! 그렇다고 나는 9,900원을 쓰지 않지. 구글 포인트를 쓰겠어. 빠밤! 가자! 마법 사탕! 2강! 2강 성공. 3강! 3강 성공. 4강! 5강! 5강! 6강! 7강! 8강! 어! 굴하지 않네. 8강! <laughs> 9강! <laughs> 10강! 아이! 10강! 우! 멋지다, 들레나! 11강! 12강! 훌륭하군. 자, 이제 마지막만 남았군. 스킨 뽑기로 가보도록 하지. 스킨을 보러 왔다! 마들렌! 아, 파랑에 미쳐있는 남도형을 위한, 유저 남도형을 위한 스킨이 아닌가. 자, 스킨을 뽑기 하려면 크리스탈을 구매해야 하는데 나는 이미 무지개 결정이 있다! <laughs> 내가 방송이 빠를 거란 얘기를 했지. 왜인지 알겠나? 나는 살 거거든! <laughs> 그래서 뽑기를 할 필요가 없었네. 모든 과금 방송은 이날의 이 순간을 위한 것이었다. 지나간 주마등이 떠올리는구나. 나를 힘들게 했던 모든 더럽게 나오던 레전더리 쿠키들, 이젠 욕하지 않을게. 나를 있게 해준 모든 쿠키들에게, 특히 그대들에게 감사하네. 여기부터 감사하네.
어서와.
블랙펄 고맙네.
나약한 영혼을 향해
달빛술사 고맙네.
전 언제나 승리할.
클로티드 고맙네.
순수한 열정만으로
어이스터 고맙네.
저 먼 우주에서 보면 우리들
스타더스트 진짜 고맙네.
첫눈이 내리는 날.
내가 만족하냐고?
소르베 고맙네. 캡사이신 고맙네. 그대들이 있었기에 오늘의 내가 있었네. 크렘나이츠 졸업생 대표 마들렌맛 쿠키 인사드립니다. 빛의 가호와 내가 있으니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다. 빛의 가호와 내가 있으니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다. 빛의 가호! 이로써 마들렌의 스킨은 무려 3가지. 갑자기 또 궁금해지네. 현재 스킨을 제일 많이 보유한 친구는 누굴지. 탈락. 3개! 현재 1등 마들렌. 아, 졌습니다. <laughs> 2등, 2등, 그래도 2등 아직. 아! 공동 2등. 3등.
아! 공동 3등. 그래도 공동 3등일세. 나쁘지 않다. 101 쿠키 중에 공동 3등이면 잘한 거 아닌가? 축하해. 자, 이로써 마법사탕 12강, 스킬 레벨 풀, 5성 풀강의 스킨까지 나 마들렌은 완벽하게 다시 태어났다. 자, 끝으로 아레나에서 덤벼보지. 난 강해졌어. 난 누구든 이길 수 있어. 자, 덤벼! 와, 예뻐!
이번 건 좀 매울
빛의 가호! 와우!
당연한 일이지.
당연한 일이지. 한번 또 꿈을 꿔봅니다. 49만.
두려워할 필요 없다.
이건 안 되겠지?
이걸로 끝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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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뭐야? 칼 공속 빠른 거 봐. 이 뭐야? 너 마들렌 맞냐?
승리 연회는 준비됐겠지.
브라보, 마들렌! 자, 마지막으로 학교를 배정받고 오늘 방송 끝내도록 하겠네. 마들렌의 학교는 어디일 것인가? 빛의 가호! 여기서 게임을 종료하면 어떻게 돼? 아! 돼버렸습니다. 나의 학교는 스코빌리아로 배정됐어요. 너무 안 어울린다. 마들렌과 너무 안 어울리는 색깔이야. 내가 제일 관심 없는 색상이 빨간색인데? <laughs> 어쨌건 이상으로. 자, 이상으로 우리 들렌이가 떡상을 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우아한 마들렌의 자태를 보며 끝내겠습니다. 안녕 들렌아. 앞으로도 101가지 맛의 쿠키들 사이에서 뒤처지지 않고 잘 하길 바란다. 알겠지?
빛의 가호와 내가 있으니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다.
알았어. 앞으로도 항상 3등 안에 들어줘. 알았지? 빠이빠이.